어제 잠깐 솔플 세 판 했는데 천육백 원이니까 자꾸 나도 모르게 장갑을 먼저 사게 되더라고요, 계속.
<laughs> 아이, 탱커 이거 바뀐 다음에 삼 티를 거의 못 가겠던데.
그니까 천육백 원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비싸.
뭐 근데 어차피 전 물가 오르기 전에도 삼 티는 웬만하면 잘 안 나오던 사람이어서 딱히 상관은 없더라고요.
할인 판매 필수임 진짜.
어, 미친놈인가? 어, 원슈 어디 갔어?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에반데. 어제 케니스도 공인가? 겁나 아프네.
케니스 공인 것 같은데요? 아까 휴톤한테 죽었어요.
자네트가 방인 건가?
노래 끊기 싫은데.
와, 야, 씨.
그래도 도와주자.
코디 왜 이렇게 짧아, 쟤.
아이고, 백업 못 간다 이거.
어, 갔다.
아군이 쓰러졌다.
자네트가 방인 건가?
자네트 방인 것 같아요.
자네트가 방이래요.
예.
우리 타워 부서지는 거 아니야?
어쩐지 겁나게 단단하더라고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해요.
네트가.
아, 저걸 절로 미네. 나이스.
뭐랄까, 공식 돌리게 된 계기가 어떤 한 시기가 접은 척하면서 에이스를 두 개로 두 개 갔더라고요.
아, <laughs> 요새 많이 그러죠. 어.
약간 자극 받, 약간 자극받았어요.
고사라도 지내야 하나?
요새 다들 그냥 본캐 안 돌리고 부계로 그러더라고요.
나이스. 어, 나이스.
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야, 이 새끼야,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해주겠냐? <laughs> 적당히 해쳐먹어야지.
아군 타워 공개 위험도
희생은 잊지 않겠다.
자리가 안 좋아요. 오른쪽 다 털림.
음.
케니스한테.
확실하게 끝을 냈군.
일로 와, 이 새끼야. 띠요기? 어, 무게 죽었네. <laughs>
무게추 까비? 어이, 왜 맞아 이거?
부서지는 거 아니야?
뭐야, 왜 저거 안 맞아?
죽어줄래?
순조롭게 상대의 타워를 함락시켰다.
어, <laughs> 뭐야 이거? 아, 내 룸뽕. <laughs>
<laughs>
아, 나이스.
나이스.
루이스야, 보여주는구나.
방해꾼들이
요즘 아이작이 사기인가?
루이스 영동 아무도 안.
요즘 아이작 아직도 사기예요?
요새 아이작보다 제키엘이 사기예요. 일 차공 제키엘.
아 그래요?
예.
데케일은 안 나오던데. 점수가 낮아서 그런가? 아이작은 엄청 나오더라고요.
그런 듯? 아이작이 생각보다 value가 되게 낮아져갖고 지금
점령해야 해요.
음. 하약 먹었어요?
딱 좋아.
뭔가 그냥 그 잡기 쪽이 안 좋은 건지
어 그런가?
그나마 차라리 에바가 더 많이 나오고.
나는 난 잘만 패지던데.
<laughs> 쓰기 나름이긴 하죠.
그렇지 휴톤 물어. 아 이거 상점에 안 보게 됐어.
까비?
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
오케이 오케이.
아군 구출을 기대하고.
아이 뭐 이렇게 자꾸.
어 무게 쳤던데.
와 이게 맞네.
안 오나?
나이.
한 번 더 올만하잖아.
나 아까부터 개억울하게 맞나 아까부터 씨.
시리고 날카롭.
안 오네. 아 오네? 위에서 빼고.
까비?
내려 얼마인데? 중앙으로 빠졌네. 기가 막힌 물가. 여기다.
공 있음?
마지막을 선사할 시간이 됐어.
무릎. <laughs>
부탁드립니다. 정신을 까거라.
어 버프 내려온다.
네 운명은 정해져.
<laughs> 뭐 내려와.
아우 씨.
아
<laughs>
타나토.
뭐야.
죽어줄래?
아유 반응해준 사람이 없네. 각 보는데.
저밖에 없었어요.
죽어버려.
어? 뒤질 뻔했. 어 뒤지겠는데? 바뀔까지? 저건 아니네.
아군 타워가 더 얘기?
슬슬 모처럼 내가 나올 때가 됐.
아 데브스 안 나왔어.
정신을 까거라.
리샤 개핀데.
아 우리 팀 좀 아쉽네. 미니맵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그러니까요. 까, 나만 봤어.
케이스 따고 시작하는 거야.
문화. 그레이트.
근데 이런 아쉬움도 공식 가니까 무용지물이더라고요.
더 이상의 위험은 없.
<laughs> 왜요?
쓰러진 적군이 발견됐다.
제가 물고 제가 따야 되더라고.
맞아. 통나무 들기.
생각보다 괜찮네.
열심히 통나무 드시라고요. 여기서도 빨리 혼자 다 잡아주세요.
<laughs> 에바론 좀.
아군이 지원을 요청합니다.
얜 딜이 너무 안 나와서 안 되던데. 반자 켜주면 쫄아가지고 스킬 여기다 다 빼고. 음, 기가 막혀 그냥. 어? 스킬 세 개 뺨. <laughs>
나이스.
그냥 둬.
어어어 어, 역경직 개해봐야.
괜히 존경합니다.
오 나이스. 와 미아야 너 재능 있는데?
죽어버려.
아, 패션이 쓰러지면 어떡하냐.
아, 버릴 걸 그랬나?
쓸모없기는.
낙사 괜히 했네. 아.
아, 저기 개피로 살았어.
어우 씨, 공식하면서 너무 대가리를 많이 굴렸나?
<laughs> 지금.
망나니 행동해버리네. 이거 갖다 박게 돼요.
<laughs> 아니 근데 휴톤이 계속 그렇게 들어가줘갖고 본의 아니게 계속 그렇게 되긴 하는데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응.
네 운명은 정해졌.
무능한 짐이지만 신경 써.
미아야 감히?
까비.
쏘리.
원더풀.
아.
이런 때일수록 냉정해야 해.
어디가 이 새끼야. 나랑 같이 죽자. 아, 미안. 어, 양클이 안 서졌어.
희생을 잊지 않겠다.
아군 타워 공개 위험도 상승.
어허, 루이스.
큰 결심. 어, 나이스 땄다.
제법 볼만한 공격이야.
어, 이게 안 맞네.
에이, 휴톤
구조물 수성의 가능성.
우엄매!
캔슬이 신기하게 가네.
아군 구출을 기대하지.
깜짝 놀랐네, 씨. 케니스가 갑자기 저기서 튀어나와.
오나? 아, 렉.
건드리는 건가? 나를
물어볼까요?
저 삼 초.
부탁드립니다. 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.
<laughs> 캐럴아 귀염, 캐럴 귀엽네.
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.
보자마자 바로 F 눌렀지만 바로 역심리 일 평 궁. <laughs> 잘 보고 있네.
아군 구출을 기대하지.
아, 개새끼가. 미안.
죽어버려.
뭐, 뭐 맞았는데?
어?
네.
타나토.
개잘 보셨네?
죽어줄래?
나이스 휴토나.
나이스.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쟤네 버렸어?
부탁드립니다.
트루퍼, 쓸모없기는.
죽어버려.
깠나요? 까비.
딸피! 완전 딸피.
어, 야, 야, 개고수네 진짜. 저걸 맞춰? <laughs>
적의 전방 병력
미아가 딜 진짜 야무지게 잘 넣음.
어, 예샷이 그냥 예사롭지 않은데.
그니까요. 대박임, 대박.
에임이 좆되네.
어, 트루퍼에도 무게추 뜨네?
트루퍼에 무게추 뜨는 거 알고 계셨어요?
무게 추가요? 트루퍼에도?
<laughs> 나 처음 봤는데? 트루퍼에 무게추 뜨는데?
갓겜이었네.
생각보다 괜찮네.
소소라, 너가 대신 여기 좀 봐줘봐. 내가 가게. 너 나와 이 새끼야.
그들의 슈세를
어, 야, 이 씨발 개고수인가? 아, 이걸 어지럽네.
타나토, 죽어줘.
참, 작게 바로 버티고.
무능한 짐이지만 신경 써.
아, 도망가. 어, 좆됨.
아오!
<laughs>
토니 케니스 보고 있었는데 놓쳤네.
손 바로 림 먹으러 두랭랑 쳤는데요.
<laughs> 그니까요.
어, 역시 반접을 켜야 돼. 공이 씨, 자네들 평사에 켰나 보네. 아, 판정에 걸리고 있네.
반잡이 그렇게 보면 진짜 너무 좋은. 핵펀치가 안 써도 되는구나. 개쎄네.
어, 갈만한데. 빨리 밀어봐, 미아야. 늦었네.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
빈자리는 채워야겠지.
어네?
타워 주변의 소음이 장난 아닌걸?
보여줬다. 난 시야 보여줬어.
적이 줄었다.
저 멀리에 있는 기괴한 건 뭘까?
땄다. <laughs>
나이스.
부탁드립니다.
나이스!
적이 줄었다.
일로 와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야미.
이걸 부셔놔야 사 번 쪽으로.
어, 나 참 좋아. 디티 시야 밝혀주니까 알아서 각 잘 봐주네.
이게 전체적으로 아군 다 잘함.
맵, 맵 리딩 엄청 좋은데요, 왜 그래?
예. 이런 판 너무 좋아. 저 어제 솔풀 세 판 하는데 진짜 세 판도 토 나온 줄 알았는데.
<laughs> 조금 보겠죠?
생각보다 괜찮네.
아, 내 눈!
눈보! <laughs>
어, 뭐야. <laughs> 휴통 이놈 앞에 왜 안 박여, 아까부터 계속.
공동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어? <laughs>
라센 아이고.
빵.
스텔라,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.
나이스. 아, 요새 엘프도 할만한 캐릭터가 안 되네, 씨.
상대는 별 볼 일 없었어.
예전엔 참 좋았는데.
지금 이 기분을 그려두고 싶어.